안녕하세요, BJ착한미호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제가 처음으로 처음으로 제가 폰 마크를 해보네요. 이건가? 이거 제가 연습했던 거. 지금 제가 이거 지금 이거 동생이 이런 네모를 만들어줬거든요? 음, 이걸 다 채우래요. 이걸 저 혼자 채운 거예요. 아니, 아니. 제 동생은 하트도사입니다. 하트도사예요. 일단, 일단 넓게 이거를, 아, 잠깐만, 핸드폰 크게 맞춰볼까 한번. 음, 딱, 딱 이 화면만큼을 꽉 채우라는 거예요. 이, 이거를, 이거, 이거를, 이거, 이거. 와, 떨죠? 어, 제가 좀 연습을 좀 했거든요? 그 연습 좀 하고, 음, 이거요. 제가 지은 거예요. 제가 지은 건데, 제가 지은 거는 이딴 식으로 만들어 있어요. 참 못 지었죠? 좀 하루 동안 연습 좀 했어요. 이거 두 개는 제 동생 집인데요. 이거는 동생 집이고요. 음, 좀 이상. 저는 게임을 하면 거의 하루 동안 거의, 음, 하루만 익숙해지는 성격이에요. 음, 아, 뭐야. 눈 쓰레기? 저 이거 하루만에 터득했거든요? 하루만에 터득했는데 동생은 멍청인가봐. 이거 못 지나가니까 이걸로 해야 되잖아. 그쵸, 그쵸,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하면 되잖아요. 어, 역시 난 천재라고 하긴 좀 그렇지. 마크 잘 못하는데. 제 동생 말로는 이게 티비라고 하거든요. 앉아서 딱 티비 보면은, 어, 티비가 그냥 꾸렸어. 이거는 서재라네요. 서재 방 옆에 또 문이 있는데, 이거 저 미로야. 이거 집이, 집이야. 미로야. 이거 시-, 냉장고. 냉장고. 여기는 자는데. 침, 안방, 안방. 그냥. 이건 부엌이요. <laughs> 일단 동생 집이었고요. 근데 저는요, 이게 제가 너무 허전해가지고 이렇게 놔뒀거든요. 공부하는 건, 아이고, 나 공부가 세상 제일 싫어. 다, 다 밟아버릴 거야.
아, 맞다. 안 소개해드린 데가 있었네요. 이거는 저희들의 공동에서 쓰는 상, 창고인가? 창고? 마, 창고, 창고예요. 제가 펑, 컴마크를 좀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펌마크도 이제 좀 건축감이 들어가지고 그 제 동생이 지은 거 저 그림은 이렇게 저것도 지나갈 수 있는 같죠? 뻥이에요. 이거 안 지나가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발명한 티비예요. 동생은 좀 이상하게 했는데 전 나무로 데코를 했고요. 데코를 미쳤나봐. 꾸미기를 했고요. 이제 전 저의 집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희 집. 저희 집은 특별히 브금을 틀고 가도록 하죠. 브금이 좀 많은데 이건 다운로드한 브금인데 뭔 브금? 이거? 그래요, 이 부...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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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번 들어가 보죠. 네, 이거는 저희 집입니다. 아, 제가 소리 너무 시끄럽네요. 저는 저희 집은 두루두루뚜. 이거는 초인종이에요. 초인종. 또, 또 마크 소리가 꺼졌니? 초인종. 뭐야, 뭐야, 왜 이래. 초인종이 분실했고, 이거는 우편함. <laughs> 그죠? 이 딱 앉아서 밖에서 막 이거는 티비. 티, 티비 완전 클래스지, 이거. 옆에 옆에 이렇게 보고. 어, 들어가려면요, 이게 딱 열어서 들어가야 되고, 창고 두 개랑 이게 사진 하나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있고요. 와, 사람의 집이라면 이런 좀 화려한 것도 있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일단은 깨끗하게 하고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어 들어가야 되는데 어 이게 또 있네. 이것도 뭐야? 이거는 바로 서재입니다. 저의 음, 서재고요. 나 귀찮아. 어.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하셨으면, 자, 문을 열고 들어가셔서 삼 분, 이거는요 어떻게 했냐면 일단은 이렇게 두 칸을 파고 그 다음에 반블록을 위에 슬쩍 해줬습니다. 저 이거 마크 초보 티나죠? 아, 저 잘, 진짜 잘 건축을 못해가지고. 음, 제가 또 얼굴을 보게 하는 그, 그거밖에 안 배웠거든요, 조작기를. 그리고 아, 맞다. 마지막으로 제 여동생. 자, 이거 집, 이렇게 티비를 딱 소개해드렸지. 나 멍청이인데. 나 나가서 저기 저기 막 화장실 가면 개 이쁠 텐데. 음, 사실 이거, 이거 사실 뭐 만들려고 했냐면은요, 이거는 며칠을 해서 영화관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영화관 씨지브이 만들고, 씨지브이.
되게 이렇게 씨지 씨지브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엄마가 올려놓은 건데요. 저희 이만 이렇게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참 사랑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